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내 편을 만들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다. 네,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좀 스마트한 창업가 분들께서 활용하는 어떤 공통된 전략이 한 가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사외이사를 아주 잘 활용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주위에 이런 창업가들을 보신 적도 있고요. 또 저도 사외이사로서 활동을 하는 기업도 있고 또 감사로서 활동을 하는 기업들도 있는데, 그것들이 주는 엄청난 베네핏과 시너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내가 사외이사를 활용한다면 어떤 장점들이 있을 수 있는지 한 네다섯 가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외이사라는 개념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주식회사의 의사결정 기구를 간략하게 정리를 해본다면 주주총회가 있고 또 이사회가 있고 대표이사, 이렇게 트라이앵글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그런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총과 이사회와 대표이사 중에 최고의 의사결정기구는 어딜까요? 역시나 주식회사의 최고의 의사결정기구는 주주총회겠죠. 왜 그런지 여러분들 따져보시면 주주총회에서 이사회를 구성하는 이사들을 보통결의에서 선임하고요. 그리고 이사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특별결의 3분의 2결의로 곧바로 해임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주총에서 이사회를 꾸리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정관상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이사회에서 대표이사를 선임하고 해임합니다. 만약에 정관에 특별한 규정이 있으면 이사회를 거치지 않고 주총에서 곧바로 대표이사를 선임 해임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어떤 구조죠? 주총이 이사회를 만들고 이사회에서 대표이사를 선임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주총이 최고의 의사결정 기구고, 주총의 의사결정 패턴은 보통결의, 과반결의와 3분의 2결의, 특별결의로 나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사회인데요. 이사회는 3인 이상의 등기이사로 구성이 됩니다. 이 3인 이상의 등기이사는 사내이사여도 되고 사외이사여도 되고 기타 비상무이사여도 됩니다. 사내이사는 뭐죠, 여러분들? 상근 등기이사를 이야기합니다. 그죠? 회사에 상주하면서 여러 가지 업무들을 모두 다 다루는 그런 이사를 이야기하고요. 사외이사는 상근하지 않는 사외에 있는 등기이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타 비상무이사는 상근하지 않는 이사들 중에 사외이사를 제외한 모든 이사를 기타 비상무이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사회는 기본적인 의사결정 패턴이 과반결의라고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명의 사내이사 또는 사외이사가 있다라고 한다면 2명 이상이 결의에 찬성을 하면 이 결의가 통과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합작법인이나 이렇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보통은 홀수로 이사회를 만들어서 적어도 나를 포함한 그리고 나의 우호 이사들이 과반을 형성할 수 있게끔 여러분께서 지배구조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사외이사라는 개념인데요. 사외이사는 몇 가지 굉장히 특이하면서도 베네핏이 될 수 있는 좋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외이사는 상근이사가 아니죠. 그래서 내가 모든 시간을 최고의 전문가들을 우리 회사에 모시려면 사실은 뭐 사대보험료도 엄청나게 높아지고 그리고 급여 수준 다 맞출 수도 없단 말이죠. 우리 회사가 유독 HR 분야가 너무나 좀 부족하다. 그리고 노무 관련된 이슈가 너무나 많다. 그래서 흔들릴 정도로 너무나 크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그러면 노무사라든지 아니면 아주 빼어난 스타트업에서 HR 담당자로 활약을 했던 그런 멘토로 여길 수 있는 분을 우리 회사의 사외이사로 등기를 해서 그분에게 일정 수준의 급여를 주고 우리가 여러 가지 면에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생각을 한다면 우리 회사 입장에서도 풀타임이 아니기에 덜 부담스럽고 또 사외이사 등기 되시는 분도 사실 사외이사 같은 경우에는 상장사가 아닌 그런 사외이사는 여러 사외이사를 겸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서로에게 윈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역시 협의에 따라서 보수 수준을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한 분을 우리 회사에 모시려면 적어도 연봉 3억 이상을 드려야 되는 분을 연봉 3천만 원 수준으로도 사외이사로 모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분이 풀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점심을 같이 먹는다든지 미팅을 한다든지 저녁을 함께 하면서 중요한 의사결정들을 사외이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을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 상근 임원은 아니지만 주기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우리 회사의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너지 설명을 드렸고요. 네 번째는 이 사외이사는 여러분들 등기에 전부 다 반영이 되고 그리고 우리 회사의 IR 자료에도 사외이사가 전부 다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비즈니스 네트워크라든지 어떤 인맥이라든지, 그리고 시장에서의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그리고 투자업계에서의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얼마든지 우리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될 부분이 사외이사는 의결권이 없냐, 아니면 사내이사보다 의결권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외이사도 사내이사와 똑같은 동일한 의결권을 가지고 있고 이사회에 있어서는 완벽하게 동일한 한 표씩을 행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외이사 입장에서도 본인이 충분히 지배구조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일정 수준의 어떤 급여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 성장하는 회사라면 사외이사에게 스톡옵션을 주거나 아니면 우리 사주를 주거나 이런 방식으로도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베네핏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자들은 주로 어떤 분들인가? 사외이사로 선임이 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전문직, 예를 들면 뭐 회계사라든지 아니면 변리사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아니면 노무사라든지 이런 분들이 많을 것이고요. 만약에 메디컬과 관련된 그런 스타트업이다 그러면 뭐 현직에 계시는 의사분을 사외이사로 모실 수도 있고, 아니면 성공한 창업가를 사외이사로 모실 수도 있고, 아니면 예를 들면 우리가 반도체 쪽의 스타트업이다. 그런데 우리 인맥으로는 커버가 되지 않는데 삼성전자에서 SK하이닉스에서 부사장 또는 사장 역할을 하셨던 분인데 퇴임하신 지가 1, 2년밖에 되지 않아서 그 영향력을 우리가 확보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사외이사로 영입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것도 고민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이런 사외이사와 관련된 의무조항들이 꽤 많죠. 이사 총수의 4분의 1 이상을 사외이사로 선임을 해야 된다는 규정도 있고요. 대규모 상장사 2조 이상의 대규모 상장사는 3명 이상 그리고 과반 이상을 반드시 사외이사로 선임을 해서 이사회를 적절히 견제하는 그런 역할들을 지금 상법상에 명시하고 있지만, 사실 상장사가 아니면 그것들이 의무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필요에 따라서 그리고 형편에 따라서 구체적인 니즈에 따라서 사외이사들을 모셔서 여러분께서 적절하게 활용을 하면서 시너지를 내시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양쪽 다 윈윈이에요. 사외이사 선임이 되시는 분, 선임 요청을 받으시는 분은 기분이 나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전문성을 인정받고요. 자기가 이 비즈니스에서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외이사 역할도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본인이 좋은 의도로 괜찮은 보수를 받으면서 어떤 기여를 한다면 얼마나 기분 좋은 일입니까? 그렇죠? 그 회사에도 기분이 좋고 내 개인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그죠? 물론 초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그분이 받아야 될 어떤 연봉 수준보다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은 그런 연봉을 제안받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정도 선임이 사실 되실 분들은 본인 스스로도 사실 잘 사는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막 뭐 연봉 얼마 차이로 나는 사외이사 기분 나빠서 안 해, 그러실 분들은 대부분 아니거든요. 그죠? 그래서 좋은 의도로 스타트업을 도움 주시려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은 제안을 한번 해보시고, 뭐 아니면 어때요? 만약 거절하시면 어때요? 그래도 내가 사외이사로 선임을 제안을 드렸다는 거는 그래도 그분의 가치를 존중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그분과 함께 하고 싶은 의사를 밝힌 거기 때문에 그분 입장에서는 뭐 기분 나쁠 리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00% fully 우리 회사에 devote 할 수 있는 그런 헌신을 해야 되는 그런 분을 모시기에는 사외이사는 적절하지 않으나, 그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다면적인 어떤 가치를 우리 회사 것으로 내재화 시킬 수 있는데, 이 사외이사는 단계적으로 우리가 활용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제도이고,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내 편을 만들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다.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내 편을 점점 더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내 편이 없어지면 큰 일을 하실 수 없는데, 그런 측면에서 사외이사 제도를 꼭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